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문부동산 문소장입니다. 저는 지금 충청남도 태안군 태안읍 삭선리에 나와서 촬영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뒤에 보고 계신 주택과 그에 따른 부속 토지 매매 매물을 안내드릴 예정인데요. 여기는 여러분께 쉼터용 주택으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서 있는 이곳에서 차량으로 약 오 분 거리에 태안읍, 그러니까 태안군청 있는 생활권이 위치해 있고요. 차량 십 분과 이십 분 사이에 바닷가, 유명 해수욕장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변에 골프장이 네 개가 있더라고요. 현재 소유주분께서도 바다 그리고 골프장, 도심을 이용한 여가용 쉼터주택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제가 조금 이따 외부부터 안내를 드리겠지만 전망도 좋고 쉼터용으로 쓰기에는 정말 딱 좋은 매물이 아닐까 판단을 하면서 저는 해당 주택의 진입로 외부 모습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주택의 진입로 외부 모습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는, 어, 약 사 미터 정도는 돼 보이는데요. 주차도 가능하고 차량 교행도 가능한 도로를 따라서 우리 주택으로 진입을 하는데 바로 사십 미터 앞이 이 차선 도로입니다. 그러니까 편리하게 진입을 하실 수가 있겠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바로 저쪽으로 오 분만 가면은 태안군청 생활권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태안 같은 경우는 관광 여가를 위한 활동으로도 많이 방문하는 곳이죠. 왜냐하면 조금만 가면 이제 바다가 시작되기 때문인데요. 몽산포 해수욕장, 뭐 다른 해수욕장, 유명 해수욕장들이 어, 차량으로 이십 분 안쪽, 십 분에서 이십 분대에 바닷가를 이용하실 수 있는 지리적인 장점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서 있는 바로 요 지점부터 해서 이제 우리 땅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쭉 들어가면서 주택과 함께 토지 활용하실 수 있는 넓은 면적도 함께 있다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는 마을회관이 자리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서 앞쪽으로는 우리 주차하실 수 있는 여유 공간이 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다가 차량을 두세 대 정도는 충분히 주차하면서 어, 생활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농지니까 텃밭으로 활용하고 계신데, 뭐 고구마도 심고 상추 깻잎도 심고 이러면서 어, 여기로 놀러 오실 때, 그러니까 쉼터용 주택으로 사용하셨으니까요. 여기에서 이제 채소를 따서 네, 바베큐도 맛있게 해먹고 그런 일련의 과정을 또 즐기면서 우리 텃밭 활용도 하셨다고 얘기를 해주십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주택도 진입로도 있고, 우리 앞쪽으로 이렇게 오시면은 또 넓은 터가 자리하고 있는데, 여기를 이렇게 디딤석도 놓으시고요.
또 여기 앞쪽으로 보시면은 전망이 상당히 튀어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여기 근방에 골프장이 네 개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소유주분도 저렇게 골프 연습하기 위한 저런 걸 준비를 해 놓으셨는데, 그래서 골프도 한번 치시고 오셔서, 어, 이제 숙박도 하면서 맛있는 것도 드시고 그런 여가 공간으로 충분히 활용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 땅도 우리 매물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부터 저기 전봇대가 보이는 곳까지 지금 이 빈 공터가 보이시죠? 여기도 우리 땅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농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어, 이쪽에 오셔서 주말주택도 사용하시면서 뭐 혹시라도 뭐 군데군데 과수 또 어, 작물을 키우실 수 있는 방안도 생각하신다면 그 부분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택 같은 경우는 아랫단에 보시면 이렇게 돌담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계단을 이용해서 올라갈 수 있고 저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오시면 일단 여기 잔디마당도 준비가 되어 있고 또 콘크리트 포장되어 있는 마당도 있기 때문에 별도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죠. 여기에서는 우리 아이들 반려견이 있다면 함께 놀고 여기에 앉아서 맛있는 음식도 해 드시는 공간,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여기에 수도가 있습니다. 밖에 야외 수도가 있는데 우리 주택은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읍내 생활권이기 때문에 또 가능한 부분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 여기 이제 컨테이너가 있어요. 이 컨테이너는 매매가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잠깐 안에를 좀 보여드리면 정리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소유주분께서는 모두 정리를 해주시겠죠? 그러면 깔끔한 상태로 오셔서 어, 지인분들이 오셨을 때 같이 활용했던 공간이라고도 얘기를 해주십니다. 그러니까 어, 활용 방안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옆에가 보일러실인데 우리 주택은 기름 보일러를 현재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 앞에는 이제 화단이 있으니까요. 조금 더 꽃 같은 거를 심어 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여기 평상에 좀 이렇게 한번 앉아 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카메라를 여기를 한번 이렇게 비춰주시면은 아, 이렇게 앉아 있는데 햇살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앞에 바라보는 이 정감 있는 풍경이 날 좋은 때는 그냥 이렇게 앉아서 한 시간 정도도 그냥 멍하고 앉아 있을 수 있는 그런 배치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 우리 주택이 바라보고 있는 이쪽 방향이 동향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쪽 햇살이 너무 좋다고 그랬는데 이쪽이 남쪽이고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우리 주택의 외부 모습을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측면하고 후면 쪽은 경계에 거의 맞닿아 있기 때문에 별도로 설명드릴 부분이 없으니까 어, 이렇게 해서 외부 설명 마치고 저는 주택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주택의 내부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한 가지 사항을 좀 말씀드리면요. 어, 현재 소유주분께서도 이저 태안이 아닌 타 지역에서 어, 주말주택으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우리 주택의 관리를 위해서 휴대폰으로 컨트롤이 가능한 스마트 리모컨 그리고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멀리 계셔도 밖에 조명도 불을 켤 수 있고요. 보일러, 어, 그 다음에 전기 제품까지도 모두 외부에서 컨트롤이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이제 주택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전실 공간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우리 주택의 내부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소유주분께서 이 토지 그리고 주택을 매입하신 다음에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수리하고 다듬고 그런 비용이 상당히 또 포함되어 있다는 점은 여러분께서도 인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쪽이 이제 거실 부분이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 옆에 주방이 있고 그리고 여기 욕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방이 두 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방 두 개, 욕실 하나의 구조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으로 확인하시겠지만 거실과 주방 면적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주방인데 중간에 보면 아일랜드 식탁이 있죠. 그래서 여기를 식탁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 뒤쪽에 보면 일자형 싱크대, 취사는 엘피지를 쓰고 있고요. 냉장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혹시라도 원하시면 어, 가전, 그러니까 일부 가전이나 이런 가구 같은 경우는 다 드릴 수도 있대요. 그래서 요거는 현장에서 같이 한번 상의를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제 좌측에는 욕실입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수리가 완료된 모습을 영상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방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우리 어, 안방이라고 보셔야 되는데 여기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여기 이제 거실에도 에어컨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요 안에도 보면은 어, 요렇게 이제 우리가 원터치로 휴대폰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요 무선이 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이쪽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 그다음에 옷장, 침대, 너비는 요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해당 주택의 내부까지 모두 설명을 드렸고요. 저는 밖에 나가서 오늘 영상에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문소장과 함께 충청남도 태안군 태안읍 삭선리에 위치한 주택과 그에 따른 부속 토지 매매 매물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어, 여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현재 소유주분이 쓰고 있는 방식, 바다와 골프장, 도심을 함께 아울 수 있는 쉼터 주택으로도 추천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다만 실거주는 안 될까라고 여쭤보신다면 군청에서 가까운 생활권, 그리고 넓은 농지를 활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실거주도 가능하리라 저는 보고 있는데, 이 부분은 꼭 참고하셔서 실거주까지 상담을 주시면 고맙겠고요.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더 자세한 사항은 영상 상단에 있는 매물번호, 전화번호 기입되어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 현장에서 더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고요. 어, 이렇게 부동산 물건을 영상으로 중개 원하시는 분도 전화 주시면 찾아뵙고 상담 드리겠습니다. 또 다른 소중한 매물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